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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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짠짠 카운터 땅. 아이고. 닉네임이 아빠다? 그럼 일단은 보막이 안 된다. 원투 찍고. 어! 안 죽어요? 아 잠깐만, 이러면 죽겠다. 연, 연잡일 거라는 생각을 못했지. 오른손 오른손 nice. 지금! 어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아우 shit. <laughs> 아니 씨. 그건 의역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왜곡이라고 하는 겁니다. 어 잠깐만. Pedigree. 꿍. 아 pedigree 하면은 피가 차네 저게. One, two, one, four, four. 보막 못해요. <laughs> 아니 나도 보막 못해서 그래. 나도. Two, one, four, four. 그렇지. 왜 안 나가 이거. Two, one, four까지. 이렇게. Nice. 통발 횡. 어? <laughs> 약간 세븐으로 치면 이제 클라우디어 구두 닦기 같은 느낌. 아 제발 좀. 우와. 한 번 더. 원짠짠. 잠깐만, 원짠짠은 반응을 하시는데? Two one four four. <laughs> Nice. 지금 nice. 일단 이거 이깁시다.
Nope. Nope.
Nice. 땅, 땅, 뚱, 땅, 뚱. 콤보 잘 넣으면 끝. 잘 넣으면 쓰리, 원, 땅, 땅, 땅. 아, 하둘. 오! 와, 나 순간 상대방 닉네임 부르고 뒤에 컷 붙일 뻔했어. 와. <laughs> 잠깐만. 오, two, one, four. 늙은이들의 약점 투원포포 못 막아. <laughs> 사실 나도 늙은이. 지금?
Nope.
아, 한 번 더. 지금? 아씨.
아, 저 패링이 딱 안 된다. 저 일어나자마자 무릎 공참리하는 거. 아, 아. 아유, 필살기 투원포포. 히트 스매시 투원포포.
어?
아, 왜 초엔치가 자꾸 삑나. 분리하면 쓰는 필살기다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왜 이게 나갔어? 나이스. 땅, 땅, 땅. 툭, 탁, 어. 투원 포포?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아, 잠깐. 아, 이타 좀 숙여라, 상단. 아, 근데 전판 좀 이길 수 있었는데. 아, 제발. 어, 이거 바닥 안 깨지네? 아, 끼워야지. 뭐 하는 거야? 젤라형, 미안해요. 이것도 바닥 안 깨지네? 바닥 깨질 것 같이 생겨가지고. 나이스. 좋다. 투, 원, 뒷무릎. 아, 제발. 키보드가 먹통이야. 이거는 기가 막히게 잘 막는단 말이지. 피했죠? 뭐. 좋아요. 나이스. 그러니까 이거 다음에 이거 아니에요? 요거? 못 풀었다. <clears throat> 저기서 이제 상대가 낙법을 안 치면은 추가타를 맞는 거고, 근데 이제 저거가 상대가 깊게, 아, 깊게라고 하면 좀 그런데, 가끔 축이 살짝 틀어져 있으면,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상대가 이제 구르는 것까지 해버린다. 그럼 가끔 뒤잡히더라고요. 어우! 큰일 날 뻔.